석유재벌, 기부왕, 그의 위대한 철학, 존 록펠러의 명언 다섯 가지. 일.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신뢰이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신뢰는 회복이 어렵다. 신뢰는 모든 거래의 시작이자 끝이다. 이. 내가 아는 가장 가난한 사람은 돈밖에 없는 사람이다. 물질만 있고 가치와 인간미가 없다면 진짜 빈곤이다. 삶은 돈보다 깊은 의미와 관계로 채워져야 한다. 삼. 자선은 받는 사람이 자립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한 해롭다. 돕는 것보다 스스로 설 수 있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의존은 성장의 기회를 앗아가는 덫이 될 수 있다. 사. 최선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차선을 과감히 버려야 한다. 좋은 선택이 위대한 선택을 가로막기도 한다. 미련을 버려야 더 큰 것을 잡을 수 있다. 오. 나는 항상 재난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기회로 바꾸고자 했다. 위기는 방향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 있다. 태도에 따라 절망도 새로운 시작이 된다. 당신의 원픽은 무엇인가요?